민가촌 무료인가봐. 오요, 잘 해놨네. 민가가 쭉 많이 있어요. 야, <laughs> 오, 옛날 집. 어이구, 어이구. 와. <laughs> 안녕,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와. 아, 공방하는 거야, 공방. 여기서 뭐 할 때. 근데 원래 집을 수리한 거지. 집이 이렇게 돼 있네. 동네 민속촌 치고 정말 잘 해놨네. 와. 오. 여기 보면은, 와. 야, 불당을 만들어놨어, 여기다가. 예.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주인 이제 밥 먹고 자고 하던데. 아, 장이. 야, 진짜. 아, 대단하다, 대단해. 와. 와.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.